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기억해야 할 날들이 있지요. 개인으로든 국가적으로든 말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날을 살펴보자면 바로 광복절 같은 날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우리 민족은 일제의 지배에서 벗어나 자유를 되찾게 됩니다. 이날은 단지 휴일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자유와 생명을 다시 얻은 날, 수많은 이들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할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그날을 기념하고 되새기며 다시는 그런 날이 반복되지 않도록 다짐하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 정신을 잃어버리는 것 같은 안타까운 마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유대인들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두려움에서 기쁨으로, 슬픔에서 환희로 바뀐 하루를 기억하기 위한 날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후대에 전하게 하신 일을 묵상하게 됩니다. 함께 묵상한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9장 20절부터 10장 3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부림절의 기원이 되는 사건에 대해서 다루고 있지요. 하만의 음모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그날을 기념하며 부림절로 부르기로 하였습니다. 부림이라는 단어는 하만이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해 부르, 즉 제비를 뽑은 데서 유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제비 뽑은 날을 역전시키셔서 죽임당할 예정이던 날에 오히려 유대인들이 대적을 이기고 살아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보이지 않는 손길은 비록 에스더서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지만 전 장을 통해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보이지 않는 손길이 그 백성에게 준 것은 무엇일까요? 9장 22절입니다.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아멘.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평안함, 기쁨, 길한 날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니 이것들을 누리게 한 것은 개인이 아니고 공동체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구원을 기념하며 서로에게 선물을 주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며 공동체 전체가 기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부림절은 단순한 기쁨의 축제가 아닌 감사의 나눔의 절기가 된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스스로 깊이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같은 마음으로 기쁨과 감사를 나누고 있나요? 가정과 교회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그 은혜들을 나누고 있을까요? 더 나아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웃들을 어떻게 섬기려 하고 있나요? 참 많은 질문들을 하게 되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기쁨과 감사를 한 마음으로 나누기를 소원하며 이웃들에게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겪게 된 역전의 날, 놀라움의 날을 이들은 어떻게 하기로 하였을까요? 28절입니다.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모르드개는 이 날을 잊지 않도록 전국의 모든 유대인들에게 이 날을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왜일까요? 사람들은 쉽게 잊어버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믿음도 은혜도 감사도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지기 쉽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승리와 은혜를 단순히 기뻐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기억으로 제도화하려 하였습니다. 이것은 신앙의 중요한 관점인 언약 공동체의 교육과 전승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일, 전수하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념하라, 기억하라는 말을 반복해서 하십니다. 출애굽의 날, 유월절, 무교절도 마찬가지죠. 신앙은 단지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잊지 않고 되새기는 기억의 훈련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나요? 그리고 잊지 않기 위해 무엇을 행하고 있나요? 우리는 쉽게 잊어버리는 존재임을 인정해야겠습니다. 은혜도 축복도 놀라운 기적까지도 말입니다. 바라기는 이럴수록 더욱 주의 은혜를 헤아려 보며 기억함으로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놀라운 일들의 일련의 과정 가운데 높임을 받은 사람 모르드개는 어떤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10장 3절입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모르드개는 높은 자리에서 권력을 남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였고 그들의 행복과 이익을 도모하며 지도자로 살았지요. 은혜 받은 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억하는 자들은 마땅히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과도 닮아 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어떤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깊이 묵상해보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림절의 기원이 되는 사건에 대한 내용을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깊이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있나요? 기억하기 위해 무엇을 행하고 있나요?
아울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웃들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나요? 이웃들을 섬기며 살아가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부림절의 기원에 대해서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깊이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헤아려 보며 기억하고 기념하며 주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누리는 자로서 그것들을 전하며 이웃들을 섬기며 살아가기에 힘쓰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양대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돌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